제나포 오츠 제나포 오츠.
네. 가끔가 다행이에요. 버스 터미널 도착하면은 썽태우가 되게 잘 보여요. 많고, 그리고 관광지라 그런가 영어로도 행선지를 써놔서 뭐 핫야이보다 훨씬 쉽게 갈 수 있겠는데? สวัสดีค่ะ. 썽태우? 응. 아오낭. 아이, 이제 가시겠지? 3분 남았으니까. 신기해. 어떻게든 해결을 하긴 한다, 우리가. 무식하게 막 직접 찾아가고 막 <laughs> 하긴 하지만 한다, 그래도. 썽태우가 한 번에 아오낭 비치로 가는 게 아니라 슬슬 이렇게 돌면서 사람들 태우고, 지금 끄라비 타운에 멈췄고 15분을 좀 여기서 머물렀다가 갈 거라고 합니다. 핫야이보다 확실히 시골 같긴 하다. 방금 숙소에 <laughs> 뭐지? 썽태우 타고 왔는데 여기가 아니래요. 이름이 같은 다른 곳이라고. 어쩐지 오면서 우리가 지불한 값에 비해 너무 시설이 좋다 생각했어, 그치?
음.
그래서 지금 그랩을 잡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감사.
안 달게 해달라고 해야 되겠다. 다음부터 땡모반 먹을 때.
너무 달아? 아,
어휴, 뜨거운 거야?
궁금한데. 따뜻하고 당면 들어간 쏨땀이야.
상상 안 되는데?
<laughs> 먹어봐. 어때, 맛있어?
진짜 맛있다. 이거 맛있다, 야무게. 아니, 해산물이 너무 맛있는데?
응.
아까 밥 먹으면서 그 생각했다니까? 왜 사람들이 태국을 여행자의 천국이라고 하는지 알 것 같아. 내가 봤을 땐 태국은 여행자의 천국이라기보다 여행자 무덤. 무덤? 여기서 뼈를 묻어? <laughs> 무덤. 그냥?
갈 수 있겠어?
나 움직이지만 마. 잘 잡아.
나 잘 잡았는데 왜? <laughs> 나 왜 괜히. 아니, 천천히 가자.
어. 나 앞에 하나도 안 보여.
하나 안 보인다고?
눈을 뗄 수가 없어. 사람들 어떻게 다니지? 이렇게 비 오는데?
저 여기서 잠깐 멈춰도 되고, 저기, 저기.
일로 와봐.
저 보이시나요? 이 날씨에도 배가 뜨고 물놀이를 하고. 일단 저희는 아오낭 비치에 왔고요. 한 2주 동안 비가 이런 식으로 계속 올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비가 오면은 뭐 할 수가 없어.
맞아, 맞아. 스쿠터를 빌려도 비가 너무 많이 와서 타기가 힘들고 또 교통이 편한 것도 아니고 거의 조금 탔는데도 바지가 이렇게 다 됐고 사람들이 아오낭 비치보다 라일레이 해변이 더 예쁘다고 했는데 그래서 라일레이 해변을 가도 날씨 때문에 흙탕물이니까 큰 기대는 안 됩니다.
<laughs> 라일레이 해변까지 오토바이 타고 가는 경로가 없다고 나와요?
배 타고 가야 되나 보네?
걸어서.
어? 걸어서 가, 바다로 배 타야 되네.
<laughs> 아, 그렇구나.
이 날씨에 페리가 뜨겠냐고, 이 날씨에. 지금 잠잠해져서 저희가 잠깐 해변을 보러 나온 건데 나뭇잎들 흔들리는 거 보이시나요? 지금 잠잠해진 거예요. 잠잠해져서.
이건 능, 이거는 능, 능. 네. 아, 면? What is best? <laughs> 이 꼬댕국수는 현지인들이 많이 온대요.
솔직히 우리 이거 먹으려고 스쿠터 빌린 거 커. 이 국수는 먹고 떠나야 된다고.
이거 봐, 여기 근데 물도 깨끗해. 물. 정말 깨끗해.
진짜 맛있어. 빨리 맨 국물 먹어보고 이거 뭐 넣어서 먹자.
달짝지근하네.
이거 고춧가루 같은 거 넣으면 맛있겠는데?
있어. 이 안에 있어. 미쳤어? 맛이 없어?
맛이 없을 수가 있나? 난 근데 고춧가루 넣어서 먹을래.
이거 부족할 것 같은데? 양? 닭발. 개맛있다. 아, 양 많은 걸로 깰 거야. 조미료들이 엄청 많은데 어떻게 먹는 건지 모르겠어.
진짜 진심으로. 난 일단 면이 이렇게 쫄깃쫄깃한 게 좋아. 닭고기 먹어봐야겠다. 우와.
닭다리 진짜 크다.
여기 들어있는 야채가 공심채였어. 이 면의 정체가 뭐지? 나 이 면 자체가 너무 좋은데?
이제 간식을 좀 사가지고 위로 올라가야지. <clears throat>
빵 같은 것도 팔던데 빵은 좀 사가지고.
그래, 그래, 빵. 그 옆에 가면 거기서 꼬치 이런 것도 팔 것 같아. 그런 거 포장해서 가면 좋잖아.
마실 건 여기서 산다.
그래. 맥크마트 바로 옆에 로컬마트 왔습니다.
우후, 우후. 되게 농장이네. 아, 파인애플 이렇게 팔아. 미쳤다.
나 이거 먹어야겠어. 이거 하나. 10, 10밧. 이거 같은 거예요? 아, same, same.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걸로 먹을래, 이걸로. 왜냐면 이쪽이 더 따뜻해 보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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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맛있어.
두 개 사?
야, 미쳤어.
너 10밧 있어?
120바트.
<laughs> 이제 벌써 지갑.
그러면 빨리.
อร่อยมากมากค่ะ <laughs> ขอบคุณ ค่ะ <laughs> 아, 그냥.
그러니까.
근데 나 망고 하나 먹고 싶은데? 20밧.
<laughs>
100 줬는데 왜 4개
20짜리 4개.
큰 걸로 먹어. 그게 맛있지?
옷이 20바트래요. 700원. 저 스탠다드 애플 먹으려고 했는데?
어? 이거? 이거 어떻게 먹는지 알아?
몰라.
이거 쌍? 30밧. <laughs> 어떻게 먹어요?
어떻게 먹는 거예요?
앙?
아, 그냥, 아.
응? 냄새는 이상하지 않아.
이렇게.
한 알갱이만. 하얀 거 곰팡이 같은데 너 먹은 거. 조심해서 먹어요. 겉면에 곰팡이가 있어가지고. 맛있다.
너 먹을 수 있는 과일 하나 더 줘.
요걸로? 요거? 아, 아.
<laughs>
야, 나 아까까지 감기 걸릴 것 같았거든?
응.
아, 아니야, 아니야. 아, 이거 먹으니까 몸이 싹 녹아. 아, 엄마도 사주고 싶다, 이거.
어머님 이런 거 좋아하셔? 그 향신료 이런 거 있는 거?
아니.
완전 맵게 먹었어, 이거.
와. 와. 감기엔 판콜 아니고 감기에 이거 국물. 태국 안 오면 감기 안 나. 와, 진짜 맛있다, 이거. 베트남 쌀국수가 제일 맛있다 생각했는데,
국수 진짜. 비 오는데 바람 맞으면서 소고기 국수를 먹다니.
만약에 끄라비에 일주일 있었다면 5번은 왔을 것 같아.
오늘만 해도 두 번째인데?
5번이 아니라 5일. 큰일 났네. 바람도 세죠. 우리 숙소에 돌아갈 수 있을까?
아, 태국에 와서 너무 잘 먹기만 해. 이거 아닌 것 같아.
왜?
너무 자제하지 않아.
왜 자제해야 돼? 태국 떠나면 먹고 싶어도 못 먹어.
아, 그건 그래.
우리가 지금 여기서 고댕국수를 먹고 있는 것도 기적이야. 어쩌면 여행을 떠나오지 못했을 수도 있고 끄라비에 못 왔을 수도 있고.
응. 응.
멋진 말인 것 같아. 지금 이 순간은 기적이라고, 기적.
응. 조금 멎어 보인다. 그럼 지금 숙소로 갈 거야?
그러면 야시장 갈까?
좀 고민된다, 그지?
근데 우리 치킨 라이스도 사고 <laughs> 야시장 가서. 근데 또 지금 갈 만한 곳이 없어. 저렇게 높은 산은 좀 위험한 것 같아.
못 가겠다.
그리고 뭐가 많이 튀어 계속 흙 같은 게.
지금 오늘은 좀 못 갈 것 같아. Hello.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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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ขอบคุณค่ะ. 저희는 지금 아오낭 비치 쪽에 숙소를 떠나서 끄라비타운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오낭 비치 쪽에 썽태우 스테이션을 찾아갈 계획이었는데 걸어서 갑자기 숙소 사장님이 태워주겠다 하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게도 편하게 가고 있습니다. 셔츠가 똑같아! 밤새 비가 왔어요. 오늘 아침이야 좀 갠 거지. 그래서 이렇게 흙탕물일 수밖에 없고 저희가 봤던 그 끄라비의 멋진 바다는 아마 저희가 머무는 동안은 볼 수 없을 것 같아요.
파도 진짜 높아, 그지? 그냥 여기에 태국에 엄청 아름다운 바다라고만 알고 너무 좋겠다 해서 왔는데 그걸 우리가 모르고 어제 영상에 그거를 알았어요. 또 저걸 보네 하면서 그냥 그렇게 지나간 것 같은데 그 당시에 그 사람들에가 이 도시가 어떻게 전혀 모르는 상태였고 그냥 파도 높네, 파도 엄청 많이 친다 이렇게만 생각했어요.
건너려고 했는데 요런 표시가 있어요. 쓰나미 대피 표시가 거의 20년 전의 얘기인데 이렇게 아직 한 불과 3, 4년 전 기사에서는 쓰나미 이후에 새로 구축된 시스템이 다시 관리가 잘 안 되고 있다라고.
그런 기사가 많더라고요.
누구한테 자랑해 또?
엄마. 내가 우리 평소 먹던 거에 4배라고 하니까 돈 떨어지면 자기가 보내줄 테니까 맛있는 거 먹으래. 그래서 내가 돈 떨어지면 돌아가야지. 막 맛있긴 진짜 맛있어. 볶음밥 원래 이렇게 맛있는 음식이야? 나 그 태국식 커리도 먹어보고 싶어. 그 어제 그 다큐멘터리에 카레가 태국 사람들의 소울 푸드래.
근데 내가 그 음식 좀 찾아봤거든? 옥물매 있잖아. 1200.
1200바트?
똠양꿍 1000바트인 것 같아.
30만 원?
아니야. 35,000원.
아, <clears throat> 근데 너무 비싸긴 하다. 나 할머니가 거기서 혼자만 요리를 한다며. 그러니까 그런 메리트는 있지.
밥 먹고 나와서 썽태우 타려고 길 따라서 가고 있는데 이게 정류장, 썽태우 정류장이 있는데요. 꼭 여기서만 멈추지는 않는데요. 그러니까 중간에 내가 썽태우를 보고 불러 세우고 거기서 서준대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아, 이 길로 썽태우가 다니는구나 정도의 참고용으로 생각을 하시고 이 길을 따라 걸으시다가 썽태우가 보이면 언제든지 멈춰 세우시면 됩니다. 밥 먹고 나와서 한 20분 있었나? 그 사이 썽태우를 탔습니다. 끄라비타운에서 금액 얼마인지 물어보고 탔어요. 똑같이 60 받습니다.
제나포 오츠 제나포 오츠.